안녕하세요. 각인간다입니다. 여러분, 달리기 좋아하시나요? 이제 슬슬 마라톤 대회 시즌이죠. 저도 코로나 전에는 마라톤 자주 나갔었는데요. 그땐 돈 아낀다고 기념품으로 러닝복 맞춰가면서 대회를 나갔던 기억이 납니다. 당시엔 10km 대회 한번 완주해보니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더라고요. 이거 3번만 더 하면 풀코스 완주는 가능하겠다는 잘못된 생각으로 풀코스를 뛰러 갔지만 기안84 같은 드라마는 없었고 그냥 더 걸을 수도 없어서 26km 지점에서 회송버스에 앉아서 혼자 울었던 기억은 잊을 수가 없네요. 이후엔 열심히 연습해서 한 해 동안 국내에서 2번, 해외에서 1번 풀코스를 완주한, 물론 지금은 10km도 도전의 영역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때의 추억을 떠올리며 마라톤 완주 메달의 기록을 각인해봅니다. 근데 사실 이 메달은 친구 겁니다. 친구 걸 왜 해주냐고요? 그야 돈 벌, 어쨌든 메달의 기록을 새겨줍니다. 각인하는데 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위치를 잡아주고 각인 문구만 적어주면 각인은 5초 내외로 완성됩니다. 첫 풀코스를 완주하면 세상에 못할 게 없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신감과 성취감이 대단합니다. 레이저 각인기는 메달 외에도 다양한 제품의 각인이 가능합니다. 어떤 것들이 각인이 가능한지, 또 각인하면 안 되는지 레이저 각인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